같은 금액 투자했는데 한 사람은 세금 46만 원 내고 다른 사람은 겨우 9천 원만 냈습니다. 수익률도 똑같았어요. 차이는 단 하나, 어떤 계좌를 썼느냐였죠. 더 놀라운 건 세금 9천 원 낸 사람이 특별히 부자도 아니고 금융 전문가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계좌 하나 제대로 선택했을 뿐인데 말이에요.
코스피가 4,500을 넘어서고 5,000도 시간 문제라는 지금, 정부는 국내 주식 투자자들에게 어마어마한 세금 혜택을 쏟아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 질문이 생겨요. 과연 이 혜택이 나한테도 해당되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 국내 주식에 투자할 만한 걸까요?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2026년 1월 정부가 발표한 경제 성장 전략의 핵심은 생산적 금융이라는 개념입니다. 쉽게 말하면 단기로 돈 굴리던 방식을 장기 투자로 바꿔서 국내 시장에 돈이 머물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ISA라는 계좌를 핵심 수단으로 활용해서 세금 혜택을 엄청나게 늘리기로 했습니다. 절세 측면에서 보면 이제 ISA 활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셈이죠.
ISA가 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개인 종합 자산관리 계좌라는 긴 이름을 가진 이 통장은 2016년에 처음 나왔는데 한 계좌에 예금부터 주식, 펀드, ETF까지 거의 모든 금융상품을 담을 수 있는 만능 통장입니다. 지금 가입자가 500만 명을 넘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 계좌를 만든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세금 혜택 때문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이자나 배당금을 받으면 국가가 무조건 15.4%를 세금으로 가져갑니다. 100만 원 벌면 15만 4천 원이 자동으로 증발하는 거죠. 근데 ISA 계좌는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형 가입자는 연간 200만 원까지, 서민형 가입자는 400만 원까지 세금을 한 푼도 안 떼요. 완전 비과세거든요. 그것도 모자라서 이 한도를 넘어가는 수익에 대해서도 일반 계좌는 15.4%를 떼는데 ISA는 9.9%만 뗍니다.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실제 계산을 해볼까요? 여러분이 A 상품에서 300만 원 벌었는데 B 상품에서 90만 원 손해를 봤다고 칩시다. 일반 계좌라면 국세청은 손실은 전혀 신경 안 쓰고 300만 원에만 세금을 매겨서 46만 2천 원을 내야 해요. 실제 순이익은 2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말이죠. 근데 ISA 계좌는 손익총산이라는 시스템으로 이익과 손실을 합쳐서 계산해 줍니다. 300만 원에서 90만 원을 빼주니까 순이익은 210만 원으로 잡히는 거예요.
여기서 일반형 가입자라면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니까 딱 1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됩니다. 그것도 9.9%만 적용되니까 9,900원이에요. 일반 계좌였으면 46만 2천 원 낼 걸 9,900원만 내는 겁니다. 무려 45만 원 이상을 아끼는 거예요.
서민형 가입자라면 어떨까요? 순이익 210만 원이 비과세 한도 400만 원 안에 들어오니까 세금이 아예 제로입니다. 정부는 2026년 경제성장 전략에서 국내 주식 장기 투자 촉진, 공정한 시장 질서 확립, 코리아 프리미엄 실현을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청년형 ISA랑 국민성장 ISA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파격적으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의문을 제기합니다. 결국 대부분 사람들이 국내 상장된 해외 지수 연동 ETF만 사는데 이런 혜택을 준다고 해서 정말 국내 주식에 투자할까요?
생산적 금융 ISA라는 게 새로 나옵니다. 기존 ISA와 구분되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인데요. 특정 자산에 투자할 경우 세제 혜택을 강화해주겠다는 겁니다. 어떤 자산이냐면 국내 주식, 국내 주식형 펀드, 국민성장펀드, 그리고 기업 성장 집합 투자기구인 BDC예요. 목적은 분명합니다. 국내 투자 유도 및 전략 산업으로 자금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거죠.
국민성장펀드부터 설명드릴게요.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나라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국민들이 투자해달라는 겁니다. AI, 반도체 등 전략산업에 2026년 한 해만 총 30조 원 규모의 지원에 착수합니다. 2026년 2분기에서 3분기 사이에 6천억 원 규모의 국민참여형 펀드가 출시될 예정이고요. 손실 20%까지는 후순위로 정부가 재정 보전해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장기 투자 시 투자 금액에 대해 소득공제까지 주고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저율 분리과세를 적용해주겠다는 가이드가 나와 있어요.
구체적인 세율을 보면 과거 뉴딜 펀드에 적용했던 9%에서 9.9% 수준이나 그보다 낮은 세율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기업 성장 집합투자기구 BDC는 성장 잠재력이 큰 소규모 기업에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주식회사 형태예요. 벤처기업과 혁신기업에 안정적으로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2020년에 도입됐던 제도인데 여기에 투자하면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청년형 ISA를 자세히 볼까요? 총급여 7,500만 원 이하인 청년이 대상인데 청년의 나이는 만 19세에서 34세까지입니다. 세제 혜택은 이자 및 배당 소득에 대한 과세 특례를 주고 납입금에 대해서 소득공제까지 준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죠. 납입금에 소득공제를 주면 연말정산에서 엄청난 혜택을 볼 수 있거든요. 실제로는 주식이나 펀드에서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연금저축처럼 납입금 자체에 대한 세제 혜택을 준다는 뜻입니다.
근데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청년 미래적금하고 국민성장 ISA와 중복 가입이 불가능해요. 국민성장 ISA는 기존 ISA 대비 세제 혜택을 대폭 확대한 버전인데 기존 ISA의 비과세 한도인 200만 원이나 서민형 400만 원보다 훨씬 큰 혜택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비과세 한도를 아예 없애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어요.
청년 미래적금은 매달 최대 50만 원까지 납입하면 정부가 납입금의 6%에서 12%를 추가로 얹어줍니다. 3년 동안 최대 2,200만 원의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정부 지원 청년 자산 형성 정책이에요. 일반형은 매칭 지원금이 6%고 우대형은 중소기업 신규 근로자 청년에게 12%를 줍니다. 이게 전부 비과세라는 점이 정말 좋죠.
자, 그럼 ISA는 앞으로 정확히 어떻게 될까요? 2025년 12월 29일 국회에 올라간 세제 개편안을 보면 방향이 이미 잡혔습니다. 국내 투자형 ISA 계좌를 신설해서 해당 계좌에서 발생하는 이자소득 및 배당소득에 대해 비과세와 분리과세 혜택을 확대하고 국내 주식펀드에 대한 소득공제 및 저율 분리과세를 적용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국내 투자형 ISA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 소득에 대해서 200만 원이나 400만 원까지 비과세고 초과분에 대해서는 원래 9.9%의 분리과세인데 여기서는 5%의 분리과세를 적용해 준다는 겁니다. 더 세금을 깎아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게 진짜 엄청난 메리트인데 총 납입 한도를 3억 원까지 늘려주겠다는 겁니다. 연간 납입 한도 3천만 원에 최대 10년으로 잡아서 연간 3천만 원씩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연간 ISA 계좌 납입액에 대해서 10% 상당액을 세액공제까지 해주겠다고 적혀 있어요. 세액공제가 뭡니까? 내가 낼 세금을 바로 깎아주겠다는 내용이잖아요. 엄청나게 큰 혜택입니다. 국내 집합투자기구 투자에 대한 소득공제도 신설됩니다. 투자 금액이 3천만 원 이하면 총 금액의 30%를 무려 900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해줘요.
3천만 원 초과 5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초과분에 대해서 20%, 5천만 원 초과 3억 원 이하에 대해서는 10%의 소득공제를 적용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합투자기구 배당소득에 대한 과세 특례로 9.9%로 분리과세해주겠다는 거예요. 조금 더 유리한 이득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가이드는 좀 더 나와봐야겠지만 어쨌든 세금을 전부 줄여주고 소득공제랑 세액공제를 더 해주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ISA 계좌 관련해서 2025년에 나왔던 입법안들을 보면 정부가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한도를 더 늘리고 3년 초과하게 되면 100만 원씩 비과세 한도를 확대해주겠다는 안도 올라온 적이 있었고요. 비과세 한도도 500만 원, 1000만 원으로 올려주겠다는 내용, 납입액 한도에 대해서는 2억 원까지 확대해주겠다는 내용도 이미 있었습니다. 청년이랑 신혼부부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조금 더 늘려주겠다는 것도 있고, 아동 ISA를 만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차곡차곡 쌓을 수 있게 도움을 주겠다는 내용도 있었어요.
어쨌든 ISA 계좌 관련해서 입법이 확정된 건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셔서 앞으로 적용하게 되면 조금 더 유리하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나는 이미 ISA 계좌를 만들어 놨는데 혜택을 못 받는 것 아니냐는 건데요. 분명 입법됐을 때 소급해서 전부 혜택을 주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렇게 엄청난 혜택을 준다고 해서 정말 국내 주식에 투자할까요? 솔직히 많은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이나 글로벌 ETF를 선호하는 게 현실이거든요. 코스피가 4,600을 넘었다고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 시장의 성장성을 따라잡기 어렵다는 의견이 많아요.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파격적인 혜택을 내놓은 거겠죠. 세금을 거의 안 떼고 소득공제까지 해주고 납입 한도도 3억까지 늘려주면서 국내 시장으로 돈을 끌어오려는 겁니다. 특히 반도체 같은 전략 산업에 투자를 유도하려는 의도가 명확해 보여요. 실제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AI 관련 산업도 성장 가능성이 크니까 이 정도 혜택이면 포트폴리오에 국내 주식을 좀 넣어볼 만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아요. 아무리 세제 혜택을 준다고 해도 결국 수익률이 중요한 거 아니냐는 거죠. 세금 조금 아낀다고 해서 수익률이 낮은 시장에 투자하는 건 본말전도라는 겁니다. 게다가 ISA 계좌 안에서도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를 살 수 있으니까 굳이 국내 주식을 직접 살 이유가 없다는 의견도 있어요.
여러분이라면 세금 혜택 보고 국내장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세금 내더라도 미장 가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파격적인 혜택을 내놓은 건 분명 국내 시장에 대한 자신감도 있고 전략 산업으로 자금을 모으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반도체, AI, 바이오 같은 전략 산업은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니까요.
반면 글로벌 분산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미국 시장이나 글로벌 ETF가 여전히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세제 혜택도 중요하지만 수익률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춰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국내 대형주나 배당주에 일부 투자하면서 혜택을 갖는 것도 방법이고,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글로벌 ETF 중심으로 가되 일부 국내 전략 산업에 투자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ISA 계좌의 실제 활용법을 알아볼까요? 우선 가입 자격부터 확인해야 하는데요. 2021년 이후로 조건이 대폭 완화됐거든요. 만 19세 이상 국내 거주자라면 소득이 있든 없든 누구나 가입할 수 있어요. 대학생, 취업준비생, 전업주부 모두 가능합니다. 심지어 15세에서 18세 사이 청소년도 근로소득만 증명하면 가입할 수 있고요.
서민형 ISA는 별도 조건이 있습니다. 직전 연도 총급여가 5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이거나 종합소득이 3,800만 원 이하인 사업자여야 해요.
단 하나, 가입이 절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예요. 직전 3년 중 한 번이라도 연간 이자나 배당소득 합계가 2천만 원을 넘었다면 일반형 ISA조차 가입할 수 없습니다.
어떤 ISA를 만들어야 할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합니다. 은행 창구 가서 ISA 하나 만들어주세요 하면 은행원이 열이면 여덟은 신탁형이나 일임형을 권해요. 근데 여러분은 무조건 중개형 ISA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세 가지 유형을 비교해 볼게요.
신탁형은 고객이 상품을 고르긴 하지만 매매 지시를 금융회사에 맡기는 방식이고 연 0.1%에서 0.2% 정도 수수료를 떼어갑니다. 일임형은 전문가에게 아예 돈을 맡기는 거라 편할 수는 있지만 연 0.3%에서 0.8% 사이에 꽤 비싼 수수료가 나가요. 반면 중개형은 여러분이 직접 주식이나 ETF를 사고 파는 방식인데 가장 큰 장점이 별도 계좌 관리 수수료가 없다는 겁니다.
거래할 때 발생하는 증권사 매매 수수료만 내면 되는데 요즘은 증권사들이 고객 유치하려고 이 수수료마저 평생 무료로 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2025년 기준 ISA 가입자의 약 80%가 중개형을 선택하고 있다는 통계가 이걸 증명합니다. 만약 일임형 선택해서 연 0.8% 수수료 내면 비과세로 아낀 세금을 수수료로 다 토해내는 꼴이 될 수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ISA 가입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3년 의무 가입 기간인데요. 3년 동안 돈이 묶이는 게 무섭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예요. 2021년 법 개정으로 ISA 계좌에서도 납입한 원금 범위 내에서는 횟수 제한 없이 자유롭게 돈을 뺄 수 있게 됐거든요.
내가 3천만 원 넣어서 500만 원 수익이 났다면 원금인 3천만 원까지는 언제든지 인출해도 세제 혜택을 토해내지 않습니다. 급전이 필요하면 원금을 빼면 돼요. 단 한 번 뺀 돈에 납입한 돈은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는 점만 주의하면 됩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3년이라는 강제 기간이 투자의 성공률을 높여주는 측면도 있어요.
개인 투자자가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이 조급함이거든요. 주가가 조금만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고 조금만 오르면 팔고 싶어 안달이 나죠. ISA는 최소 3년은 묻어두라고 강제함으로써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엉덩이 무겁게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3년 이상 장기 투자했을 때 손실 볼 확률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게 금융 역사의 교훈이에요.
과세 이연 효과라는 것도 엄청난 장점입니다. 일반 계좌는 수익이 날 때마다 세금을 바로바로 떼어가거든요. 100만 원 벌면 15만 4천 원 떼고 남은 84만 6천 원으로 다시 투자를 시작해야 합니다. 투자 원금 자체가 줄어드는 거죠.
근데 ISA는 3년이든 5년이든 의무가입 기간 동안에는 세금을 전혀 안 떼요. 100만 원 벌면 100만 원 그대로 재투자됩니다. 세금은 나중에 계좌를 해지할 때 한꺼번에 정산하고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복리 효과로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3년간 매년 500만 원씩 넣고 15% 수익을 낸다고 가정하면 일반 계좌와 ISA 계좌의 최종 금액 차이가 상당히 나와요. 이게 10년, 20년으로 늘어나고 투자 금액이 커지면 이 차이는 수천만 원으로 벌어집니다. 세금으로 나갈 돈이 내 계좌 안에서 굴러가면서 또 다른 돈을 벌어오는 구조거든요.
ISA의 진짜 고수들은 이 계좌를 노후 준비의 치트키로 활용해요. 바로 연금 계좌와의 연계입니다. ISA 만기 자금을 60일 이내에 연금저축펀드나 IRP로 이체하면 이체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 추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거든요. 원래 연금 계좌의 세액공제 한도는 연간 900만 원인데 여기에 ISA 전환자금 혜택 300만 원이 더해지면 그 해에는 최대 1200만 원에 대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봉 5,500만 원 이하 직장인이라면 16.5%를 돌려받으니까 1,200만 원 꽉 채우면 연말정산 때 무려 198만 원에 13월의 월급으로 돌려받게 돼요. ISA에서 비과세로 혜택 보고 연금으로 넘기면서 세액공제로 또 혜택 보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저율과세 혜택까지 보는 삼중 절세 시스템이 완성되는 겁니다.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죠. 주의해야 할 건강보험료 이슈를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직장가입자라면 월급 외 소득이 연 2천만 원을 넘지 않는 한 건강보험료에 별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 문제는 지역가입자입니다. 프리랜서, 자영업자, 은퇴자분들이 여기 해당하는데요. ISA는 만기 해지 시 3년 또는 5년 동안 쌓인 금융소득이 그 해에 한꺼번에 발생한 것으로 간주되거든요.
만약 3년간 매년 400만 원씩 수익을 냈다면 해지하는 해에 1,200만 원의 금융소득이 잡히는 겁니다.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이 연 1,000만 원을 초과하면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에 합산되어 자칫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 즉 절세한 금액보다 건강보험료가 더 많이 나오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가입자분들은 만기 시점에 수익금을 조절하거나 수익이 너무 많이 났다면 해지하지 않고 만기를 연장해서 유지하는 전략, 혹은 연금 계좌로 즉시 이체해서 소득 잡히는 걸 막는 전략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실전 포트폴리오 전략을 알아볼까요? 만약 여러분이 원금 잃는 게 죽기보다 싫다는 보수적 투자자라면 예금보다는 채권형 상품을 추천합니다.
KB스타 머니마켓 액티브 같은 파킹형 ETF나 KODX 국고채 3년 같은 안전한 채권 ETF, 그리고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배당 성장형 ETF를 섞어서 연 4%에서 5% 수준의 안정적인 수익을 노리는 게 좋아요. 이 수익의 대부분은 이자와 배당 소득이니까 ISA의 비과세 혜택과 찰떡궁합이거든요. 반면 좀 더 높은 수익을 원한다는 공격적 투자자라면 타이거 미국 S&P 500이나 KB스타 미국 나스닥 100 같은 미국 지수 추종 ETF를 70% 이상 담으시길 권합니다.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 ETF 사면 수익의 15.4%를 배당소득세로 내야 하는데 ISA에서는 이 세금을 아낄 수 있으니까 해외 ETF 투자의 최적지가 바로 ISA예요. 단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미국 개별 주식은 ISA에서 직접 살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국내 상장된 ETF를 통해서만 투자가 가능해요. 가족 전체를 활용한 전략도 있습니다. ISA는 1인 1계좌가 원칙이지만 가족 수를 활용하면 한도가 늘어납니다. 부부가 각각 개설하면 납입 한도가 연 4천만 원, 5년 2억 원으로 늘어나고 비과세 혜택도 2배가 돼요. 만약 19세 이상인 자녀가 있다면 자녀 명의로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ISA 계좌에 돈을 넣어주는 건 증여에 해당하지만 성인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없거든요.
이걸 활용해서 자녀의 사회초년생 자금을 미리미리 세금 없이 불려주는 플랜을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3인 가족이 ISA를 풀로 활용할 경우 5년간 최대 3억 원의 자금을 가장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는 시뮬레이션도 있어요. 이건 특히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걱정해야 하는 자산가들에게 아주 유용한 명의 분산 전략이기도 합니다.
3년 풍차 돌리기라는 전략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3년 만기 되자마자 해지하고 바로 다시 재가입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비과세 한도가 다시 리셋되고 납입 한도도 새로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 일반형 기준으로 3년간 200만 원 비과세 한도를 다 썼다면 해지 후 재가입하면 또다시 200만 원의 비과세 한도가 새로 생기는 겁니다. 이 전략을 활용하면 평생 동안 ISA 혜택을 반복해서 누릴 수 있습니다.
은행원들이 ISA를 적극 권하지 않는 이유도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은행원들을 비난하려는 건 아닙니다. 그분들도 직장인이니까요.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수익성 문제예요. 은행 입장에서 일반 펀드나 ELS 팔면 판매 수수료가 쏠쏠하게 들어오는데 고객이 직접 운용하는 중개형 ISA는 은행이나 증권사에 떨어지는 수수료 수익이 거의 없습니다. 돈이 안 되는 상품을 열심히 팔 이유가 없는 거죠.
둘째, 설명의 난이도 문제입니다.
예금 상품은 이자 몇 퍼센트 한마디면 끝나는데 ISA는 세제 혜택, 손익통산, 과세 이연, 의무 가입 기간 등 설명해야 할 내용이 너무 많아요. 바쁜 창구에서 30분씩 설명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셋째, 사후관리 부담이에요. ISA는 국세청을 통해 소득 자격 검증을 거치거든요. 서민형으로 가입했다가 조건이 안 돼서 일반형으로 바뀌면 민원이 발생할 소지가 큽니다.
마지막으로 3년 의무 가입 기간 때문에 괜히 권했다가 나중에 돈이 묶였다고 항의받을까가 조심스러워하는 경향도 있어요. 결국 소비자인 우리가 똑똑해져서 먼저 요구하고 챙겨야 하는 상품이라는 겁니다. 정부가 만들어준 이 좋은 혜택을 모른다는 이유만으로 놓치면 안 되겠죠?
2026년 1월 현재 상황을 정리해보면 정부의 의지는 확실합니다. 국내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해 ISA 혜택을 계속 확대하고 있고 특히 청년층과 국민성장펀드 투자자들에게 파격적인 세제 지원을 제공하려 하고 있어요. 비과세 한도 확대, 납입 한도 증가, 소득공제 및 세액공제 도입 등 다양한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입법이 완료되지 않은 부분도 있고 구체적인 세부 사항은 앞으로 더 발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방향성은 이미 명확하게 잡혔다고 볼 수 있어요. 국내 투자를 촉진하고 전략 산업으로 자금을 유도하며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세금 혜택으로 보상하겠다는 큰 그림이 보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ISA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같은 돈을 투자해도 어떤 계좌를 쓰느냐에 따라 세금이 10배 가까이 차이 날 수 있거든요. 46만 원 낼 사람과 9천 원 낼 사람의 차이는 지식의 차이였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그 지식을 알게 됐어요.
지금 당장 스마트폰 켜고 증권사 앱 다운로드하세요. 비대면으로 개설하는데 20분이면 충분합니다. 서민형 자격되는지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해 보시고 반드시 중개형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본인 성향에 맞는 ETF를 골라서 정기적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3년 후, 5년 후, 10년 후 여러분의 자산은 ISA를 쓴 사람과 안 쓴 사람 사이에 엄청난 격차를 만들어낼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투자는 결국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사람과 1년 뒤에 시작하는 사람의 차이는 1년이 아니라 복리로 쌓인 몇 배의 차이가 될 수 있어요. ISA라는 좋은 도구가 있고 정부가 세금 혜택까지 주겠다는데 미루지 마세요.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여러분의 재테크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